짠! 자, 한번 리뷰해볼까요? 이거는 요즘 띵이 슬라임에 새로 신상으로 나온 거랑 연구하고 있는 거 <laughs> 이것저것 다 긁어긁어 저희 집에 있는 걸 가져왔는데요. 이런 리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띵이슬라임 리뷰를 할 때 왜 맨날 만졌던 거 가져와서 리뷰하냐 그러시더라고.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저는 새 상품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대부분 연구용으로 만들어진 걸 가져오기 때문에 새 상품으로 리뷰하는 경우가 좀 적은 편인데요. 오늘은 새 상품이 몇 개가 있습니다. 바로 이거! 이거는 새 상품들이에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리뷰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띵이 슬라임이 새로운 베이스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건데요. 어떤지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봤을 때는 뭔가 별 다른 거를 못 느끼실 거예요. 봤을 때. 이게 베이스가 뭔가 엄청 야들야들한 베이스로 만들었는데 스쿨글루 같은 느낌이 나는데 글루올 같아요. 왜 신상 베이스냐면 풀이 다릅니다. 풀이 엘머스가 아니에요. 풀이 엘머스가 아니라서 엘머스 아닌 풀로 만들다 보니까 비율이랑 이런 걸 다 달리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베이스랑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슬라임을 처음 만져보시는 분들이 슬라임이 어떤 느낌일까? 라는 생각으로 만졌을 때 이런 느낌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것 같은? 진짜 베이스가 너무 좋아. 이거 이름을 뭐로 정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마음에 들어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느낌 그대로 느끼셔야 된다고. 이거의 이름은 기본템입니다. <laughs> 제가 기본템 어떠냐고 얘기해놨는데 과연 먹힐지는 모르겠어요. 다음은 이거 피스타치오는 사실 리뷰를 한번 했었었던 슬라임이에요. 약간 스쿱 같지 않나요? 스쿱? 이렇게 보면은 스쿱으로 뜬 것처럼 아몬드 표현제도 들어갔고 약간 젤라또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향은 피스타치오 향을 넣었고요. 향도 색깔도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스럽게. 피스타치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거는 한정으로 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반응이 좋으면 또 추가 제작을 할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약간 젤라또는 초보자분이 만지시기에 제일 좋은 적합한 슬라임 같아. 이렇게 늘리면 뭔가 진짜 아이스크림 질감처럼 생겼어. 씹다만 껌처럼. 이건 피스타치오 향이 거의 한 80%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를 리뷰를 하긴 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안 한 것 같기도 해서 가져왔습니다. 사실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만져보고 싶어서 가져온 것도 크고요. 바로 명이떡 베이스입니다. 명이떡 베이스. 자, 이 향은 뭐로 바뀌었을지? 향은 고구마 향 나네? 근데 이거는 처음 만지거든요? 이거 새 상품이에요. 야, 좋아할 만하다. 예, 좋다고 요즘 칭찬이 자자한 이유가 있네요. 이 베이스는 제가 만든 게 아니거든요? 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지? 어떻게 이렇게 짠득짠득하게.
이게 무슨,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똑같아요. 안 뜨거운 떡 같아요. 안 뜨거운 떡. 이게 오히려 손에 약간 붙는 이 느낌도 약간 떡 같아요. 손에 안 붙는 떡. 되게 엄청 찐득찐득, 예, 그 느낌이네. 그리고 제가 이거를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명이떡을 가져온 이유. 왜냐면 명이떡집이 붙어 있어서 사람들이 그 찹쌀떡 베이스가 명이떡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게 다르다는 것을 좀 보여주려고요. 약간 아까는 갓 나온 떡이라면 얘는 완성떡입니다. 느낌이. 얘는 좀 뭔가 숙성한 떡처럼 더 쫀득쫀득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향은 팥향이 납니다. 조금 더 힘이 있어요. 엄청 쫀득. 손이 빨려 들어갈 것 같은 쫀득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팥. 팥은 진짜 팥 앙금처럼 되게 건조해요. 그래서 팥 앙금은 처음 만지면 엄청 신기하실 거예요. 와, 진짜 팥 냄새 느낌이 팥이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게 진짜 팥이 안 늘어날 것 같은데 늘어나고, 이 느낌이 너무 특이해요, 팥이. 아까 거는 새 상품이라면 이건 딱 한 번 리뷰한 슬라임.
얘는 머루포도 샤베트, 포도 샤베트예요. 포도 샤베트를 만들고 싶었는데 뭔가 색소도 마음에 안 들고 향도 마음에 안 들어서 매번 늦췄었는데 이번에 색소도 마음에 드는 것도 찾고, 왜냐면 보라색은 좀 색소 빠짐이 되게 빠른 편이거든요. 근데 얘는 실험을 해본 결과 색소 빠짐도 좀 늦고 색깔도 예쁘길래 정말 포도 껍질 같은 색깔이어서 이거랑 포도 향을 넣어서 뭔가 폴라포스러운 느낌의 샤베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만질수록 연해져요, 색깔이. 그리고 다른 샤베트에 비해 샤베트 가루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쉽게 잘 늘어나고요. 그리고 쉽게 부풀어서 여분의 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한 달 된 토끼밥인데 상태가 괜찮을까요? 한 달 된 거라. 오, 나쁘지 않은데? 토끼밥이 요즘 되게 잘 나가거든요. 토끼밥 영상을 안 올리다가 이번에 인스타에 올렸다가 지금 토끼밥이 품절돼서 새로 제작하고, 이 토끼밥에 들어가 있는 스폰지는 숙성되면 되게 부드럽게 으깨지더라고요. 한 달 된 거 치고 나쁘지 않아. 이게 토끼밥 초창기, 완전 초창기 연구했던 그거 그대로인데 일주일 냅두고 상태가 괜찮아서 판매를 했었던 건데 한 달 넘게도 만져도 나쁘지 않네. 관리를 잘한 건가?
응? 얼슬라임. 얼스 슬라임. 합친 말이죠. 제가 요즘에 스크럽에 빠져가지고 스크럽에 빠진 것도 있고 크런치 슬라임이 너무 좋아서 잠깐 동안 단종됐다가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해서 판매하고 있는 슬라임입니다. 뭔가 지구 같지 않나요? 이거는 제가 알사탕이 너무 아파가지고 판매를 이제 안 하잖아요. 한 번 팔고 안 팔아요. 그런데 알사탕 비즈는 판매하고 있어요. 알사탕 비즈가 아파서 판매 중단을 했는데 파츠로 나갔더니 너무 잘 나가는 거야. 근데 하늘색이랑 분홍색만 남았길래 가져왔어요. 한 움큼. 제가 가지고 놀려고. 그냥 만들어두던 클리어. 자, 한번 넣어볼까? 대박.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비즈만 만질 땐 안 아프거든요? 근데 슬라임에 넣으면 진짜 아파요. 근데 소리가 너무 좋아요. 내가 만든 클리어. 지압이요? 치료 수준입니다. 치료 수준. 아파서 잘 못 만질 정도. 진짜 손으로 진짜 사탕 씹는 느낌. 예, 그 느낌이네요. 소리는 너무 좋다. 수고. 가끔 손이 뭔가 심심하면 만지고 후회해야지. 자, 오랜만에 띵이 슬라임의 근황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띵이 슬라임에 리뷰할 만한 슬라임이 4개 정도가 생기면 그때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안녕하세요, 양띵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그냥 요즘 좀 좋아해서 자주 만지는 슬라임 위주로 가져왔습니다. 참고로 <laughs> 조금 부끄럽지만 여기서 몇 개는 제가 만들어서 가져왔어요. <laughs> 자, 그러면